그가 의인이든 그가 죄인이든 판단할 필요 없어요. 그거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. 우리는 의로운지 악한지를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사람. 우리가 받은 사랑이 있기에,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그저 사랑할 뿐이에요. 그저 우리는 선을 행할 뿐이에요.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부조리한 세상 속에서요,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반드시 잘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버티는 것입니다. 끝까지 의를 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. 어느 때까지? 주님 오실 때까지. 그게 여러분 종말의 시대를 사는, 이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요. 곧 주님 오시리라. 마라나타. 아멘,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우리는 외치면서 주님 오실 날까지 끝까지 불의한 시대 속에서도요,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반드시 잘되게 하시겠다, 복 주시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붙잡고 여러분 그 말씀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러면서도요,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속에서요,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이 있죠. 먹고 마시며 즐길 수 있도록 해주신 것들, 그것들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들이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 일상의 작은 하나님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들이 우리에게 행복을 줄 뿐만 아니라 이것으로요, 힘겹지만 어렵지만 이 시대를 버틸 수 있도록 또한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섭리라고 저는 믿습니다.